수요 곡선을 이동시키는 중요한 변수 중에 하나가 연관재의 가격입니다. 연관재는 대체재와 보완재로 분류합니다. 프로즌 요거트의 가격이 하락하면 수요의 법칙에 따라 소비자들은 프로즌 요거트를 더 많이 사 먹을 것입니다. 동시에 프로즌 요거트와 맛이 비슷한 아이스크림은 덜 사 먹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 재화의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 다른 한 재화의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 두 재화를 대체재라고 합니다. 핫도그와 햄버거, 스웨터와 셔츠, 영화관 입장권과 넷플릭스는 대체재입니다. 아이스크림에 얹어 먹는 첨가물인 핫퍼즈 가격이 하락했다고 합시다. 수요의 법칙에 따라 핫퍼즈의 수요는 증가할 것이고 동시에 아이스크림도 더 사 먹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 재화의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 다른 한 재화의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 두 재화를 보완재라고 합니다. 승용차와 휘발유, 컴퓨터와 소프트웨어, 햄버거와 콜라는 보완재입니다.
오피스텔은 주용도가 업무시설이며 업무공간이 50% 이상이고 주거공간이 50% 미만인 건축물을 말합니다. 주거공간인 아파트와 복합시설인 오피스텔은 대체재일까요? 보완재일까요? 2021년 부동산 호황기에 아파트의 가격이 크게 상승하였던 경우 주거용 오피스텔 수요는 증가하였습니다. 2023년 아파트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서 주거용 오피스텔 수요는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아파트의 가격이 상승하면 오피스텔의 수요는 증가하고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면 오피스텔의 수요는 감소하므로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은 대체재입니다. 오피스텔을 투자하려면 아파트 가격 및 규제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